평창 동계올림픽 유치 후 장밋빛 전망이 쏟아지고 있지만 적자 가능성 등 각종 리스크에 노출돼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씨비에스는 실속 있는 올림픽을 치르기 위해서 평창이 가야 할 방향을 연속 보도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시설 투자 과감하게 줄여라는 제목으로 박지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개최까지 앞으로 칠 년. 이제는 성공적인 올림픽 개최, 나아가 흥행과 흑자 올림픽을 위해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위원회에 따르면 동계올림픽 개최를 통해 기대되는 경제효과는 이십팔조 원, 고용 창출 인원은 이십삼만 명입니다. 강원도 성장에 큰 동력이 될 것임은 분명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동계올림픽을 치른 노르웨이 릴레함메르는 올림픽 개최 후 연간 수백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 세계적인 휴양도시로 탈바꿈하며 장기적인 흑자를 냈습니다. 그러나 동계올림픽을 치른 모든 도시들이 긍정적인 결과물을 받아든 것은 아닙니다. 동계올림픽 개최지 중에는 올림픽 직후 빚더미에 앉은 예가 적지 않습니다. 지난해 동계올림픽을 치른 캐나다 밴쿠버는 최소 십억 달러의 적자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백여 국이 참가하는 하계올림픽과는 달리 동계올림픽 참가국은 팔십여 개국으로 흥행에도 어려움이 따릅니다. 기업들의 올림픽 후원 규모도 하계올림픽의 삼분의 일 수준으로 수익성이 낮은 데다 무엇보다 막대한 비용을 들여 지은 경기장 및 시설들이 올림픽이 끝난 뒤에도 개최도시의 적자폭을 넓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올림픽 개최에 필요한 열세 개 경기장 중 일곱 개만이 완공된 가운데 경기장 및 선수촌, 교통망 등 올림픽 관련 시설에 투입돼야 하는 비용은 칠조 원에 달합니다. 계획 단계부터 철저한 사후 활용 계획이 수반되지 않는다면 평창도 적자 올림픽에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지은입니다.